여러분 안녕하세요, 엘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장 잘 안 쓰는 코랄 블러셔들을 또 보여드리려고 해요. 계절에 상관없이 코랄, 오렌지 이런 계열 좋아하시는 구독자님들 계실 것 같아서 오늘은 또 코랄 블러셔들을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제일 먼저는 크리니크의 멜론팝 먼저 발라볼게요. 멜론팝 같은 경우는 발색이 좀 잘 안되는, 자연스럽게 되는 그런 치크 팝 라인 중에서도 그나마 좀 색감이 잘 올라오는 그런 블러셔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이렇게 은은하게 또 이렇게 두드리면서 발라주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싹 입혀주면 약간 더 생기 있으면서 피곤해 보이는 그런 안색을 좀 개선해주는 그런 효과를 봤습니다. 코랄빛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이거 아이섀도우로 이렇게 또 매칭해서 잘 쓰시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색깔 보여드리고 싶었고, 사실 저는 요 멜론팝 되게 좋아하는데 가끔은 너무 붉은 느낌이 올라와서 아이섀도우랑 약간 매치가 잘 안 될 때는 요 소르베팝을 레이어해가지고 쓰려고 소르베팝도 구매를 했는데 제가 이쪽은 한번 레이어해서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소르베팝은 더 색감이 잘 안 나요. 제가 너무 불빛이 환하면 블러셔가 잘 안 보일까봐 최대한 조명을 낮췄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저의 개인 취향은 이렇게 소르베팝 은은한 요런 블러셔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약간 오렌지빛을 띠면서 붉은기는 계속 올려도 붉은기는 많이 안 올라오는 그런 치크 팝 중에 하나죠. 굉장히 예쁩니다. 소르베팝, 멜론팝. 그래서 이 정도까지 이렇게 베이스를 해준 다음에 멜론팝으로 중간에만 이렇게 살짝 컬러를 넣어주는 걸 전 좋아해요. 그래서 요건 두 개 레이어한 거, 그리고 요거는 멜론팝. 개인 취향이긴 하겠지만 또 메이크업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또 유명한 베네피트의 갤리포니아 발라보도록 할게요. 되게 베네피트가 오묘한 그런 광을 위에 덮어놓는 것 같아요. 은은하고 되게 피부 좋아 보이는 그런 예쁜 광이 들어있는 블러셔더라고요. 보이시죠? 이게 막 색감이 파우더리하게 입혀지기보다는 되게 오묘한 그런 컬러가 딱 싹 입혀지는 피부가 되게 좋아 보여요. 그래서 저는 로카추어도 그렇고 갤리포니아도 그렇고 굉장히 좋아하는데 진짜 로카추어의 좀 코랄 버전 같은 그런 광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딱 봤을 때는 정말 튀는 컬러인데 막상 발라보면은 이렇게 혈색만 얹어주면서 굉장히 데일리로 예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색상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 그리고 브러쉬에 대한 엑스트라 정보를 드리자면 제가 요즘 블러셔 브러쉬를 여러 개를 테스트해봤는데 저는 이 수아도르 브러쉬가 딱 적절히 제일 예쁘게 발리는 것 같아요. 요즘에 진짜 구매를 더 많이 해서 브러쉬들 비교를 해봤는데 이거 이사배님이랑 콜라보한 그 브러쉬고 지금도 아직 판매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마 한 개 더 구매하지 않을까 싶어요. 저는 블러셔 바를 때 이게 너무 연하게 발리지도 않으면서 그리고 연한 발색의 피그먼트도 잡아주면서 블렌딩도 되게 예쁘게 되는 그런 브러쉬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전 얘를 제일 많이 쓰더라고요. 그래서 뭉치지 않고 되게 은은하게 예쁘게 발려지죠. 그래서 얘는 캘리포니아입니다. 예쁘죠? 그 다음에 여러분 또 블러셔 하면 샹테카이를 빼먹을 수 없죠. 이거 진짜 코팅 위에 있었을 때는 정말 작품같이 예뻤었는데 지금은 코팅 다 벗겨지고 요렇게 예쁜 살구 오렌지빛, 코랄빛 블러셔로 남아있습니다. 그래서 얘는 발색이 좀 잘 되는 애기 때문에 은은하게 발색될 수 있는 브러쉬를 골라봤어요. 그래서 요렇게 얹어줄게요. 얘도 약간의 형광 기운이 들어있어서 혈색을 딱 예쁘게 만들어주는 그런 블러셔고 얘도 은은한 광이 있고요. 막 두드러지는 글리터 입자는 아니고 얘도 은은하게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이는, 그래서 이런 블러셔 쓸 땐 저는 하이라이터 딱히 많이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발라줄 수 있는 블러셔고 양 조절이 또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연스러운 블러셔 좋아하시면은 요거는 패스! 그런데 좀 티나게 화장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, 너무 자연스러워서 발색 좀 잘 안 되는 거 답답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는 진짜 되게 좋은 블러셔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얘는 약간 이렇게 브론저랑 연결해서 쓰면은 저는 가장 예뻤었던 것 같고요. 화사하고 혈색을 살려주긴 하지만 막 통통 튀는 느낌보다는 좀 더 우아하고 차분한 그런 이미지를 주는 그런 색감인 것 같아요. 여러분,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블러셔는 짜잔! 맥의 멜바예요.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재구매를 하긴 했는데 옛날에 진짜 대학교 때 너무너무 좋아했던 그런 블러셔입니다. 약 십몇 년 전쯤에 효리 언니가 이거 말고 피치스랑 스타일 블러셔를 바르고 나와가지고 굉장히 그게 인기였어요. 요즘 젊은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만. 근데 그 블러셔들보다 살짝 핑크톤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코랄 느낌으로 더 예쁩니다. 그래서 요 칼라 정말 예쁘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근데 요즘에는 맥이 한국 사람들 바를 수 있는 굉장히 예쁘고 엄하지 않은 컬러들 많이 나오고 흰기 들어간 블러셔들도 되게 많이 나와서 요즘에는 예쁜 컬러가 많지만 그때 그 당시에는 요거만한 색상이 없었거든요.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비교해드리려고 여러분들께 이것저것 발라보다가 요거를 바르니까 그 화사한 그리고 좀 이렇게 상큼한 그런 느낌이 없더라고요. 조금 더 브라운기가 많이 들어가 있는 거를 비교해보니까 브라운기가 많이 들어가 있는 거를 느꼈습니다. 브러쉬가 너무 찍히듯이 나와서 다시 수아도르로 바꿔서 발라볼게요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맥의 매트 블러셔이기 때문에 되게 피그먼트가 많이 들어가 있고 발색이 진짜 잘 되는 애예요. 그래서 브러쉬 안 좋은 거 사용하거나 하면은 되게 찍힘 자국이 있을 수 있는, 뭉쳐 보일 수 있는 그런 블러셔예요. 저도 지금 실패해서 브러쉬를 바꿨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좀 블렌딩을 잘 시켜줘야 하는 애인데 약간 좀 그을린 메이크업, 건강해 보이는 피부 할 때는 진짜 요만한 컬러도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23호, 25호이신 분들 계시죠? 그런 분들이 이제 흰기 있는 블러셔 사용하면은 되게 색감이 안 나고 이상해 보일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이 바르시면 진짜 피부빛이 더 돋보이면서 예쁘게 보일 그런 블러셔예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맥의 멜바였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제가 좋아하는 코랄 블러셔 5개를 보여드렸어요. 여러분들이 색조 발색 너무너무 좋아해주셔서 또 예쁜 제품들 모으면 다른 색조 발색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